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프로토콘 이 상장 기념해서 트론하고 팬 토큰 요거 airdrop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인데요. 자, 이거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로토콘 airdrop 이벤트에서 3만개 트론과 5천개 팬 토큰 되어 있고요. 이벤트 참가자 추첨해서 기본 미션을 모두 수행한 참가자 중 1000명하고 그 다음에 30트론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10명, top 10명에서 상위 10명은 팬토큰까지 같이 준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프로토콘 상장 기념 트론 팬 10명에게, 팬토큰 이제 1000명에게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되어 있어요. 프로토콜 상장 기념 airdrop 이벤트 3만 트론 5천 팬, 그리고 보상 1 해서 이벤트 참여자 추첨, 기본 미션을 모두 수행한 참가자 중 추첨해가지고 1000명 곱하기 30트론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뭐 이건 referral이네요. Referral은 5000 팬토큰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4월 26일부터 해서 이게 어제 시작된 거부터 이제 5월 16일 월요일까지 오후 12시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종료 후 10일 이내에 경품 지급을 한다라고 돼 있고, 하단에 미션 수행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참가자는 이벤트 등록 양식에 명시된 모든 기본 미션을 완료해야 되고, 기본 미션을 완료한 사람 중에서 이렇게 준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상위 10명은 뭘 더 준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중간에 방을 나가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모든 이벤트가 기본입니다. 여러분들 나가면은 바로 탈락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유효한 이메일 다 적어야 되고, 뭐 카톡방이든 텔레그램방이든 뭐 어떤 것들이 이벤트가 기본적으로 있든 간에 이벤트 당첨이 되고 지급을 받기 전까지는 안 나가는 게, 그게 사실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참고하시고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프로토콘 공식 트위터 팔로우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팔로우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자, 팔로우 눌러서 팔로우 버튼 해주고요. 여러분들 이 트위터는 이제 다들 잘 아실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실까봐 그래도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트위터는요, 일단 그 트위터 화면을 틀면 이렇게 휴대폰이 나오고 좌측 하단에 홈 버튼이 있고, 이 홈 버튼을 눌렀을 때 좌측 상단에 프로필 버튼이 있어요. 여기서 팝업 창이 딱 뜨면은 이쪽에 골뱅이를 포함한 영어 또는 영문 숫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적어주시고요.
여러분들 거 적는 거예요. 제 거 이거 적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는 프로토콘 공식 트위터 리트윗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사용자명은 아까랑 똑같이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 사용자명 무조건 적기 전에 일단 리트윗부터 해주시는 게 맞겠죠? 자, click here 눌러가지고 리트윗부터 해주겠습니다. 이게 아니네요. 자, 어디 갔니? 왜 이러지? 자, 요거 리트윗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뭐 좋아요는 그냥 눌러주고 리트윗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사용자명 입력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사용자명은 입력하면 돼요. 저거만 트위터 따로 쓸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프로토콘 공식 커뮤니티 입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글로벌이라고 되어 있네요. 입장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 나오면 열기 누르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룹 들어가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그룹 들어가게 했을 때 봇방지용으로 뭐가 없나 잠깐 확인을 해보고, 뭐가 없다면 그냥 넘어가 줍니다. 자, 그 다음에 텔레그램 계정명을 입력하라고 했는데요. 이 계정명 모르시는 분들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계정명 같은 경우에는 좌측 상단에 3단바가 있고요. 얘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뜰 겁니다. 그럼 여기 톱니바퀴 설정 버튼이 있는데 얘를 누르시고, 그러면 이렇게 사용자명, 골뱅이를 포함한 영문 숫자 또는 영문 나오는데 이게 우리가 흔히 입력하는 사용자명이라고 읽었고 요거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이거 입력이 안 돼 있으면 사용자명을 입력하세요 또는 뭐 설정하세요 이렇게 문구가 나와 있는데 눌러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걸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체크 버튼 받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프로토콘 텔레그램 공식 커뮤니티 입장 한국이라고 나오는데 여기도 역시 똑같이 입력을 하면 되겠죠. 자, 이것도 열기 눌러서 이렇게 똑같이 입력하면 됩니다. 자, 그룹 들어가기 해가지고 그룹 뭐 전송할 수 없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뭔 소리입니까? 왜 전송할 수 없지? 아무튼 간에 뭐 1분 동안 말을 안 하게끔 하는 이런 것 같아요. 자, 입력을 해주고, 자, 그리고 코인 마켓캡 관심 목록 프로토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하면 되겠죠? 어렵지 않게. 자, 이게 뭐야? 자, 로그인하라고 되어 있네요. 로그인부터 해줄게요, 저는. 자, 일단은 로그인을 했고, 요거 즐겨찾기 추가하라는 뜻입니다. 요거 하라는 뜻이고, 했으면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고, 그 다음 트론 지갑 주소 입력하라고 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트론은 여러분들 다양하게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트러스트 월렛을 써도 되고, 아니면 메타마스크를 써도 되고, 아니면 또 다른 걸 써도 상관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트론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알아서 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솔직히 요즘에 보니까 진짜 네오핀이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네오핀 자꾸 홍보하는 게 아니라 네오핀 쓰실 분들은 네오핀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입력하라고 돼 있죠. BSC Smart Chain 돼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겁먹을 필요 없이 그냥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면 돼요. 어차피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는 네트워크 상에서는 메틱을 쓰든 그 다음에 스마트 체인을 쓰든, 스마트 체인이 이제 BSC 말하는 거예요. 스마트 체인을 쓰든 아니면 뭐 이더리움을 쓰든 여러분들 다 똑같기 때문에 크게 이게 어려울 게 없다라는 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까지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좀 필수사항 같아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입력을 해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엔트리가 추가로 열려요. 뭐 프로토콘 공식 유튜브 채널 방문 및 구독돼 있는데, 자, 하겠습니다. 자, 방문 및 구독돼 있는데 뭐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죠. 팔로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뜰 거예요. 자, 이렇게 뜨고, 자, 뭐 구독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자, 구독 눌러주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사용자 명을 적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 댓글 달면 되겠죠. 자, continue 버튼 누르고 체크 받으면 됩니다. 그 다음 코인게코에서 프로토콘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코인게코 들어가서 여러분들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좋아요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공식 미디움 채널 팔로우라고 되어 있는데 역시 해주시면 되겠죠. 미디움 사용자명 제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미디움도 똑같이 적으면 되나요, 그냥? 미디움도 제 유튜브랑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적겠습니다. 일단 적어줍시다. 사용자명은 이거 같아요. 메일 주소가 아니기 때문에. 그다음 프로토콘 공식 공지방 입장. 공지방은 또 따로 있나요? 공지방 또 따로 있네요. 복잡합니다. 그죠? 일단 들어가기 눌러주고, 요거 되게 많네요. 자, 아까 전에 사용자명은 이거라고 했었죠. 저는 제 건 텔레그램. 막 헷갈립니다. 이것 좀 많이 하니까. 그리고 프로토콘 텔레그램 공지방 입장 했고, 친구 초대돼 있고, 에어드랍 코리아 트위터 팔로우 돼 있는데, 아마 저는 에어드랍 코리아는 이미 팔로우 돼 있는 상태라 가지고 크게 뭐 어려운 게 없을 것 같고, 에어드랍 코리아에서 이게 진행하는 거구나. 에어드랍 코리아 뭐 이분 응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친구 초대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까지 하면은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이 프로토콘, 그 다음에 팬토큰 관련해 가지고 진행을 할 수 있고, 참고하셔가지고 요렇게까지 해보시고 이벤트에 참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거가 지금 어쨌든 간에 팬토큰 말고 나머지 트론 같은 경우는 랜덤이니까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고, 평소보다 트론 개수가 좀 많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평소에는 뭐 꼴랑 10개, 15개 받는 거 힘들었잖아요. 요번에 참여하셔가지고 모두 한번 그 airdrop 이벤트에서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아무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랜덤으로 받는 거는 뭐 제가 혜택을 받는 이것도 아니고 저도 못 받은 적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거 근데 이제 한국에서 하는 걸로 좀 보여져요. 그쵸? airdrop Korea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모두들 요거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